안녕하세요. 에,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천국인의 삶에 대한 말씀을 오늘부터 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그동안에 우리가 이제 천국이라고 하는 큰 틀을 어, 세 단원으로 나눠서 우리가 살펴왔습니다. 첫째는 천국 이야기죠. 그래서 칠 부작으로 이루어진 성경 전체 속에 칠 부작으로 이루어져 있는 천국의 역사를 우리가 살펴봤어요. 자, 기억나십니까? 제일 부는 창세기 일 장 이 장 에덴 동산, 제이 부는 창세기 삼 장에서부터 십일 장까지, 제삼 부는 창세기 십이 장부터 여호수아서까지 이십일 장, 네, 바로 가나안 땅이 주제였죠. 그리고 제사 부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간 다음에 사사기부터 시작해서 말라기까지였죠. 이때의 천국의 계시 주제는 이스라엘 왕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오 부로 넘어오면서 실물의 시대가 왔죠. 구약에서 오시리라 하신 그분이 오셨고, 그리고 그분이 세상에 오셔서 마침내 그분의 나라를 증거해 주셨습니다. 이때는 뭐 에덴 동산이나 이스라엘 왕국이나 가나안 땅이라는 모형을 설명하신 것이 아니라 실물의 세계, 하늘의 나라를 증거해 주셨죠. 제자들은 이제 제육 부에 들어가면 어, 이제 사도행전부터 유다서까지인데, 이 속에서 제자들은 좀 이렇게 혼돈이 됐었어요. 모형적인 왕국을 기다렸는데 예수님은 실물의 세계를 전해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 앞에서 다 떠나기도 하고 했지만 결국에 이제 성령 임재하심으로 이제 천국 운동을 바르게 이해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제육 부는 사도들을 통해서 증거된 천국운동, 오 부는 예수님을 통해서 실물의 세계가 전파된 천국운동, 마태복음부터 요한복음까지, 또 사도들을 통해서 증거된 천국 제육 부, 그래서 사도행전부터 시작을 해서 유다서까지, 마지막 제칠 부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의 새하늘과 새 땅 완성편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이 단원에 들어와서 우리가 그렇다면은 예수님이 언제 재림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언제 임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천국의 이정표라는 제목으로 다니엘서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 요한계시록 전체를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걸 통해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어느 시점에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체크해봤고, 앞으로 세계는 어떻게 변해갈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우리가 천국 운동, 천국 이야기의 완성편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이 천국인의 삶, 예수 믿으면 천국에 갑니다. 그런데 곧바로 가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예수를 믿으면 십 년 뒤에 갈지 이십 년 뒤에 갈지, 또 역사적으로는 앞으로 일 년 뒤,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 뭐 몇백 년씩 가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나 어느 때가 되기까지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자, 그래서 이제 제삼 단원에서, 제삼 단원에서 바로 이 천국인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항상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 바로 아, 천국인에 대한 아, 자기 정체성이에요. 자기 정체성. 자, 우리 KDM 천국운동을 하는 우리 케이디엠이라는 하는 단체에서 제일 중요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면은 바로 정체성입니다. 정체성. 자, 이 정체성이라는 것은 내가 누군가 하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 나는 어느 나라 사람인가? 자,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다 공부를 마친 우리들에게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느 나라 사람인가에 대한 정체성이에요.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서 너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하늘에 속한 사람이죠. 하늘에 속한 사람, 천국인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는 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항상 제일 중요한 것이 세상 나라에 살고 있지만 우리는 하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명확하게 우리가 인식을 해야 합니다. 오늘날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데 하나님의 나라의 사람이라고 하는 의식보다는 여전히 세상 나라의 사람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요. 그러다 보니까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나왔잖아요. 나왔으면 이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나라의 그런 삶을 살게 될 새로운 시대의 예, 그 나라의 백성이라고 하는 의식을 가져야 되는데 여전히 애굽에서는 애굽의 습관, 애굽의 관습, 또 애굽의 어떤 풍습 이런 것들을 여전히 쫓아가고 살아가는 이제 이런 것 때문에 결국은 실패했고 세상 나라의 가치와 문화를 그대로 다 수용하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결국은 실패하게 됐던 것이죠. 자, 우리가 이 정체성 그러면은 아, 누구를 생각할 수 있나요? 바로 다니엘이라는 사람을 생각할 수 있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어요. 그 포로로 잡혀가가지고 거기서 어, 다니엘은 아주 좋은 기회를 잡습니다.
어, 바벨론에 잡혀갔지만 바벨론에서 느부갓네살 왕은 어, 똑똑한 사람들을 그냥 노예로 다루지 않고 그들을 공부시킵니다. 왕립학교에서 공부를 시키죠. 어, 왕이 직접 관리하는 왕립학교에서 공부를 하게 되면서 거기에서 이제 공부를 마치면 바벨론에서 출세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왕의 비서실에서 일할 수도 있고 또 아니면 지방 관리로 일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망해버린 나라의 어, 사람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기회를 맞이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정체성을 바꾸라는 이야기죠. 정체성을 바꿔라. 이제는 이름도 바벨론식으로 바꾸고, 그리고 문화도 바벨론의 문화를 살고, 음식도 우상 앞에 바쳐졌던 왕의 음식들을 먹고, 그래서 모든 걸 다 바꾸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공부하고 공부 마치면 너희들은 출세할 수 있다. 그런 이야기예요. 자, 다니엘은 어떻게 살았죠? 우리가 다 이미 알다시피 다니엘은 아마 고민도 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걸 다 거절하죠. 그리고 다니엘은 자기 정체성대로 살려고 이제 싸움을 싸웁니다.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에 보면 뜻을 정했다 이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 뜻이라는 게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나는 이 땅에 와 있지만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하는 정체성이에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음식물 거절했고, 그것 때문에 하루에 세 번씩 사자굴 속에 들어갈 위험을 감수하면서 어, 기도 생활을 했고, 또 풀무불 속에 들어갈 것을 각오하면서 다니엘 그의 친구들은 어, 절하, 이, 그 우상 앞에 절하지 아니했던 거죠. 결국 이러한 자기 정체성, 난 하나님의 사람이야 라고 하는 이 정체성은 자기 가정에서 또 자기 민족 속에서 그들이 내려오는 모든 역사 속에서 그들 뼛속까지 새겨진 것이죠. 오늘 우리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우리 누굽니까? 우리가 그동안 천국 공부 많이 했잖아요. 우리는 천국인입니다. 천국인이 천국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야 되는데, 천국 예수를 믿는데 천국인의 가치와 정체성을 잘 안 갖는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세상 나라의 가치, 세상 나라의 문화, 세상 나라에 대한 어떤 욕심, 세상 나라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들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 보니까 변질되고 타락하고, 예수는 믿는데, 예. 예수는 믿는데 예수님은 믿는데 하나님의 나라, 그분의 나라에 이미 우리는 들어왔단 말이에요. 일이. 우리가 골로새서 일 장을 보면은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느니라. 이미 옮겨왔어요. 우리는 소속이 미래에 가는 게 아니고 여기서부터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속으로 들어온 거예요. 근데 여전히 이 세상 나라, 이 세상 나라의 가치 기준을 가지고 사는 경우가 너무 많단 말이죠, 이게. 자, 여러분, 어느 나라의 문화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세상 나라의 문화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예수님의 나라의 문화가 더 높을 것 같아요? 당연히 이 나라죠. 그러니까 천국인처럼 살면 행복하고 성공하고 하는 겁니다, 이게. 뭐 천국인 그러면 그냥 맨날 손해보고 뭐 가난하게 살고 뭐 희생하고 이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너희는 먼저 그 나라, 이 나라의 가치, 하나님의 의, 이 나라의 의를 추구해라. 그러면 이 땅의 것도 얻게 된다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천국인의 삶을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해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것이 정체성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누굽니까? 우리는 바로 천국인이에요. 우리는 천국인이에요. 어디 가든지 이 세상에서 물론 육신적으로는 한국인, 미국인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내면의 세계, 가치의 세계는 항상 우리는 난 천국인이야. 난 천국인이야. 천국인 어떻게 살아야 돼? 천국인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야? 항상 이게. 결국 다니엘은 나라는 망해 없어졌지만 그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 나는 천국인이야. 난 하나님의 사람이야. 이것을 항상 명심하고 그걸 지키려고 싸웠던 거죠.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그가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 나라가 바벨론 제국을 결국 이겼지 않습니까? 나중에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다니엘과 그 친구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느끼면서 이런 고백을 하죠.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며, 나중에 다리오 왕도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의 나라는 망하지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며, 세상 나라는 다 무너지고 사라지지만 그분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라는 것을 이방왕이었던 느부갓네살도 다리오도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늘의 사람입니다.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하늘의 사람입니다. 천국인입니다. 어디에 살든 무엇을 하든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천국인의 삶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이야기는 바로 우리는 천국인이다.
나의 소속은 빌립보 삼 장 이십 절에 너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하늘나라의 시민으로서의 정체성을 명확하게 갖고 그 다음부터 이제 천국인은 어떻게 살아야 되나 라고 하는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교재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쓴 교재입니다. 어, KDM G7 국제문화원, 우리 시중에서는 판매하지 않습니다. 어, 혹시 앞으로 천국인의 삶을 이 교재에서 총 열여섯 회, 십육 회에 걸쳐서 이제 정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고 또 우리가 이 과정을 통해서 이제 공부할 때 이 교재를 중심으로 공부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교재를 필요하신 분들은 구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연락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교재를 따라서, 어, 총 십오 회에서 십육 회 사이로 천국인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천국인의 삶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 환영하고 또 감사합니다. 함께 나누면서 천국인으로서의 자부심과 또 지켜야 될 사명의 가치들, 이것이 주는 은혜와 행복이 뭔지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